적분한 식을 미분을 한다. 근데 적분 상수가 되고 없어지지. 그래서 안에 있는 함수가 툭 튀어나오는데 툭 튀어나올 때 어떤 형태로? X를 여기다가 대입한 형태. 왜냐면 얘를 적분하면 어떤 형태가 되지? 자, 요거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적분하면 요거 이제 소문자 f가 대문자 f로 바뀌잖아. 그래서 fx에다가 뭐 x다 a 이렇게 넣는 거지. 이렇게. 요건 뭐가 돼요? Dx에 fx 마이너스 fa 이렇게 되잖아. 맞죠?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대문자 f를 미분하면 다시 소문자 fx가 되고 fa는 상수잖아. 그치? 미분은 없어지고 그래서 이렇게 나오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데 자, 윗끝과 아래끝 중에 이렇게 x가 포함되어 있으면 x를 대입을 하고 미분을 하면 요 f에다가 요거 x를 딱 집어넣은 형태가 딱 나오게 된다. 그럼 위에랑 아래랑 다 x가 다 있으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여기도 x 플러스 a가 있고 여기도 x가 있고 ft, dt 이렇게 있잖아. 근데 정적분이라는 거 자체가 얘에서 얘 대입해서 빼는 거잖아. 그래서 이것도 정적분을 하고 미분을 하면 여기에다가 얘 대입한 거에서 그다음 얘 대입한 거 뺀 형태로 이렇게 나오게 된다 라는 거. 자, 그 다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서 fx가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Fx가 뭐 x제곱 플러스 x, 그 다음 여기가 뭐 1부터 2까지 ft dt 이렇게. 자, 이렇게 정적분으로 나와 있는데 정적분 함수가 이게 상수, 적분 구간이 상수로 이렇게 주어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 근데 여기서 뭘 구하라 그랬냐면 자, fx를 구하라 하는 문제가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가 있어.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요거를 얘는 상수잖아. 상수이기 때문에 요 부분을 어떻게 한다? 1부터 2까지 ft dt를 치환을 한다. 뭐로 치환할까? C로 치환할까? 이렇게 C로? 그럼 fx는 뭐가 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이렇게 쓸 수 있지. 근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함수는 지금 ft니까 요 fx를 t에 관한 함수로 바꿀 수 있잖아. 그래서 ft 대신에 여기다 t를 대입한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c. 자, 요렇게 바꿀 수가 있거든. Ft를. 그럼 이제 여기에 c가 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요거 적분 해가지고 계산을 하면 여기서 c의 값이 나오게 된다. 그 c의 값을 여기다 싹 쓰면 fx가 뭔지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정적분에서 적분 구간이 이렇게 상수로만 주어진 거는 이 전체를 상수로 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fx를 찾을 수가 있게 된다. 네. 두 개가 나오면 치환 두 개 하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 아깐 함수였고 이번엔 극한. 자, 요거 limit x가 a로 갈 때 최대 다 했던 거 분의. 자, 이거 정적분하면 대문자 f 되지. 대문자 f에다가 얘 넣고 얘 넣고 대입하면 뭐야? 대문자 fx, 대문자 fa 이렇게 되잖아. 어? 근데 이게 뭐야? 뭐의 정의야 이거? 미분계수의 정의지? 이게 이렇게 이건데 대문자 f prime 한 건 소문자가 되니까 fa 이렇게 나오게 된다. 즉 여기 있는 함수에다가 그냥 요 a의 값을 쭉 대입한 값이 요거 극한값이 된다. 요거의 극한값. 자, 그럼 요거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 정적분하면 대문자가 되고 요거 대입하고 요거 대입하고 빼면 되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뺀다. 얘도 뭐야 그러면? 이것도 a에서의 미분계수 정의지. 그래서 얘는 대문자 f prime a 이렇게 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 fa가 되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정적분으로 돼 있는데 x와 a, 그 다음 여기 x 플러스 a와 a 이렇게 돼 있고 요 x분의 x, x 빼기 a분의 이렇게 limit가 붙어 있으면 이 극한은 미분계수의 정의의 형태로 바뀌기 때문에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짠. 그래서 이제 적분 구간이 상수인 놈. <laughs> 졸려? 아니 근데 졸린 것 같은데. 적분 구간이 이렇게 상수, 숫자로 이렇게 주어지고 적분 구간이 상수로 주어지고 자꾸 오늘 상수 얘기 되게 많이 하네. <laughs> 자, 이럴 때 fx 구하는 거. 그 선생님 이름도 상수야?
아니요.
아, 다른 거. 자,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ft dt도 여기는 얘는 함수지만 요 구간이 상수기 때문에 자, 요 값도 상수다. 그래서 요거를 <laughs> c라고 놓을 수가 있겠지, 이렇게. 그럼 이제 fx를 뭐라고 놓으냐면 fx는 sin x 플러스 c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게 된다. 그럼 이렇게 치환한 요 식에서 여기 ft가 있잖아. 여기 fx가 있고요. 요걸 t에 관한 함수로 바꾸면 sin t 더하기 c잖아. 그러니까 요 ft 대신에 자, 요거를 이제 대입을 합니다. 여기다가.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ft는 sin t 플러스 c. 자, 요렇게 되고요. 요게 이제 c니까 여기서 이제 c의 값을 찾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찾으려면 이제 이거 정적분을 해야 돼. sin t 적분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t 플러스 c 적분하면 ct 맞아요? 2분의 파이 0. 이거는 c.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2분의 파이 여기 나오면 코사인 2분의 파이 얼마지?
0.
코사인 2분의 파이 0이야. 그 다음에 여기다 2분의 파이 넣으면 2분의 파이 c. 맞아요? 빼기. 자, 2분의 파이 대입한 거 빼기 0 대입한 거. 0 대입한 코사인 0은 뭐야?
1.
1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0 대입하면 플러스 0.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앞에 거 계산하면 2분의 파이 c 요거 그러니까 플러스 1은 c 이렇게 되죠? 자, 그럼 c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2 다 곱하고 2 먼저 다 곱해. 응? 왜 더하기? 는 이렇게 되잖아. 그럼 c 구하려면 요거 넘겨서 c를 묶어야 되잖아. 묶으면 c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c는 뭐가 돼? 파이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 자, 요렇게 된다. 됐습니까? 그럼 요거 가지고 이제 c에다 넣으면 fx는 뭐가 되는 거야? fx는 sin x 마이너스 파이 빼기 2분의 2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짠! 상수가 좀 이렇게 좀 꼴사납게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푸는 방법은 이렇게 해가지고 상수를 구하면 된다. 세봐야지. 자, 그다음 2번 봅시다. 2번. 2번도 마찬가지 문제. 마찬가지 문제인데 이거는 t에 관한 적분인데 여기에 뭐가 들어갔어? x가 들어가 있지. X는 t에 관한 적분일 때 뭐 취급하는 거야? 그래, 그거 취급을 하는 거야, 상수. 그래서 x가 앞으로 나가면 너 상수하면 뭐 생각나는 거 없어?
상수요? 전 그거밖에 모르는데. 드라마.
그러니까 그 얘기하는 거야, 계속 지금. 알지? 그거 알잖아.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래도 봤거든. 알았어. X 앞으로 내가 어저께 그거 보고 있었는데 와서 물어보더라고. 어? 어? <laughs> 고구마 고구마 이러고 갔어. 자, 넘어가면 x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 아까 확통 시간에 상수 그게 나와서 내가 얘기해줬거든. 자, 그래서 얘는 이제 x는 x에 관한 요거의 함수 변수기 때문에 요 안에서는 상수 취급해서 밖으로 나온 거야. 그럼 얘는 누구만 치환해야 되냐면 0부터 1까지 ft dt 요것만 이제 치환을 해야 돼, c로. 그럼 fx는 뭐가 되냐면 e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요게 c로 치환됐으니까 cx 이렇게 되겠지? 요거 이제 t에 관한 함수를 바꿔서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제 적분해서 c 구하면 되는 거야. 적분해서 c 구하려고 하면 0부터 1까지 t에 관한 함수를 바꾸면 뭐가 돼? e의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ct, t는 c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적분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이거는 2분의 1 t제곱 이렇게 0부터 1까지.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넣으면 어떻게 되냐? 1 넣으면 1 넣으면 뭐야? 1 넣으면 이렇게 되겠지? 여기다 1 넣으면 이렇게. 자, 0 넣으면 이게 1 되지요. 마이너스 0 넣으면 이거 0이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개씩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풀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c, 그 다음 여기는 플러스 1은 c 이렇게 되겠네? 그럼 2분의 1 c 절로 넘기면 여기가 2분의 1 c가 되고요. 이건 통분할까? 얘는 2분의 2니까 무리수 2분의 이거니까 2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지, 이렇게. 그래서 2를 양면에 곱하면 c는 2에 2에 2 빼기 1 맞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상수가 되고 요걸 여기다 곱해주면 fx는 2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에 2에 2 빼기 1의 x 이렇게 fx가 나오게 됩니다. 계수가 참 특이한 형태 이렇게 나온다. 어쩔 수 없어. 여기 함수들이 막 있다고 하기 때문에 적분해서 상수 가면 막 이런 모양 나오는 거야. 아까 이것도 마찬가지고. 너네 잘 보고 있어?
네.
이거 상수 어떻게 구했어?
0.
어? 아니 C가 상수인데 C가 왜 0이야? 치환해서 구했다. 이렇게 돼요. 치환해서 구했습니다. 그러면 돼. 자, 그 다음. 자, 아래 끝이나 윗끝에 이제 변수가 있는 경우. 아래 끝과 윗끝에 변수가 있을 때는 뭐야? 미분을 하면 그 x가 안에 적분하는 그 함수 안에 x가 그대로 들어가면 된다 그랬거든. 물론 윗끝과 아래 끝에 변수 x가 들어있을 때는 대부분 식이 t에 관한 함수로 나온다. 근데 x를 넣으면 x에 관한 함수로 이렇게 바뀐다. 이렇게 눈에 딱 가시적으로 보이게 그렇게 나오게 된다. 이런 식으로 x고 여기는 t에 관한 식 이런 식으로. 자, 이걸 만족을 시킨대. 근데 f에다 2분의 파이 넣은 걸 구하래. 근데 ft가 뭔지 모르잖아, 그지? 그래서 ft를 구하기 위해서 요거를 fx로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fx를 구해야 되니까 미분을 합시다. 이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미분하면 x가 그대로 들어가지. 들어가면 fx는 자, 좌변 미분했으면 하면 이렇게 들어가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 우변 미분하면 2x. 자, 이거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 4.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2 사인 x 이렇게 됩니까? 미분하면? 짠. 자, 이거 미분하면 뭐야? Ax 마이너스 a인데 마이너스 a는 미분하면 없어지고 플러스 ax는 플러스 a 이렇게 됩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fx가 이렇게 된다. 자, 여기 2분의 파이 넣어서 값 구하면 되는데 지금 이 a 값을 모르잖아. A 값 어떻게 구하면 될까? A 값 구할 수 있는 방법 요 위에 주어진 거에서 0부터 x까지 정적분한 게 이거니까 x에다 0을 넣으면 이 좌변이 뭐가 돼? 0부터 0까지 되니까 0이 돼버리지? 그래서 x에다가 0을 대입한다. 이렇게.
자, x에다 0을 대입하면 이쪽이 0, 좌변이 0이 되고요. 우변은 어떻게 돼? 여기 0 대입하면 1. 여기 0 대입하면 코사인 0은 1이지? 1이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x에다 0 대입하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 되나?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 절로 넘어가면 a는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f 2분의 파이 구하래. 2분의 파이 넣으면 되겠지. 이제 2분의 파이 넣으면요. 얘는 2의 2분의 파이 제곱이 되고요. 사인 2분의 파이는 얼마예요? 사인 2분의 파이 얼마야, 진우야? 1. 여기 곱하면 2니까 2 빼기 1에서 플러스 1. 그래서 f 2분의 파이의 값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수투에서 이 적분 나갔던 게 기억나는 사람들은 와, 저거 수투에서 했던 거다 하는 걸 다 알 수 있겠지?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함수만 변하고 형태는 다 똑같은 형태들이 나온다. 다 기억나겠지만 우리 2학년 기말고사 때 적분 본 거 아니야, 니네 시험. 2학년 기말고사 12월 달에 봤잖아. 지금 2월이잖아. 두 달도 안 됐어 아직. <laughs> 기억 안 나면은 안 돼. <laughs> 자, 다음. 이 정적분 안에 들어가 있는데 변수가 이제 변수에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으면서 그 변수가 함수에도 이렇게 포함되는 경우. 물론 그 변수, 포함되는 그 변수는 적분하는 적분 변수와는 관계가 없다. 그래서 여기서 x는 상수 취급을 하지만 범위에도 x가 들어가 있을 때. 그럼 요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다 할 줄 알아, 니네. 0부터 x까지 전개부터 먼저 하면 xft에 그지? xft 그 다음 요렇게 하면 tft. 자, 이렇게 되고 우변 안 쓸게. 요렇게 한 걸 어떻게 해야 돼? 두 개의 적분을 두 개로 이제 분배를 해줘. 빼기니까. 분배를 해주는데 여기 x는 요 적분 변수하고는 상관이 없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x가 앞으로 나간다. 그래서 x가 앞으로 나가면 x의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 이렇게 하나가 되고요. 그 다음 뒤에 있는 놈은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x까지 tft dt. 그래서 요 놈을 요 앞에 있는 놈을 정리하면 이제 요런 모양이 된다. 그리고 우변이 이제 쓰면 이제 2의 2x제곱 마이너스 2 sin x 마이너스 1. 자, 요런 형태가 되다. 그럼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x가 이제 t에 이렇게 들어가기 위해서 양변을 미분을 하는 거지. 양변을 미분을 하는데, 자, 얘는 t에 관한 식이야, x에 관한 식이야?
이거 내가 수투 공부할 때도 한번 물어본 적 있어. integral 0부터 x까지 ft dt는 x에 관한 함수야, t에 관한 함수야? X에 관한 함수야. 요 안에 적분하기 전에는 t에 관한 함수지만 내가 요렇게 안에 동그라미 친 게 아니라 이 밖에까지 이렇게 했지. 요 적분상수에 x가 들어가 있을 때는 이 전체 적분한 요 식 전체는 x에 관한 식으로 봐야 돼. 왜? 적분해서 x를 넣을 거니까. 그러니까 x에 관한 식이 되는 거야. 즉 얘는 요 x와 요 적분한 요 식을 둘 다 x에 관한 식으로 생각을 해서 두 개를 미분을 할 때 곱미분을 해야 된다. 요 x와 요 x에 관한 요 적분 요거를 곱미분을 해서 얘 미분하면 1이 돼서 요게 그대로 나오고요. 이렇게 플러스 얘 그냥 쓰고 얘 미분하면 x에 요거 미분하면 요 x가 t에 들어가서 그대로 나온다 그랬지? 그래서 x 들어가서 fx. 그래서 요렇게 나오게 된다. 자, 그 다음 요거는 내 t에 관한 식이니까 x를 그냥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x fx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렇게. 그래서 우변 미분하면 2 내려오고 2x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2 코사인 x가 되고 요건 없어지고 요렇게. 자, 그럼 이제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나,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fx를 찾아야지 f0을 찾을 텐데, 자, 이 상태에서 얘가 나온대. 그럼 얘 미분 한 번 더 하면 x 또 들어가지? 이 상태 미분 한 번 더 하는 거야. 그래서 미분 한 번 더 하면 x가 들어가서 fx가 되고요. 자, 요거 미분하면 4, 2, 2의 x가 되고요. 이거 미분하면 플러스 2 sin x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다 0 넣으래요. 0 넣으면 여기 0 넣으면 얘 1이니까 4가 되고요. 얘는 0이니까 f0은 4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요. 뭐 빠진 거 있으면 꼭 얘기해. <laughs> 얘기. 이렇게 왜냐면 끝에라도 이렇게 지우고 딱 정답을 딱 이렇게 고치고 넘어가는 거죠. 자, 다음 넘어갔어요. 자, 극대와 극소, 최대 최소 구하래. 자, x가 0부터 파이까지 범위가 저렇게 주어졌는데 여기에서 극대값 구하래. 극대값. 극대값 구하려면 뭐부터 해야 돼? 미분부터 해서 뭐 찾아야 돼?
미분계수가 0.
도함수가 0이 되는 거. 미분계수가 0. 도함수가 0이 되는 x값부터 찾아야 되지. 그래서 얘 미분 한번 해볼까요? 자, 얘 미분을 하면요. 얘는 미분하면 x가 들어가잖아, 그대로. 그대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1 플러스 2 코사인 x, 그 다음 여기는 sin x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가 0이 되는 값을 찾아야 되는데 0이 되는 값 찾으려면 얘가 0이 될 수도 있고 얘가 0이 될 수도 있지. 자, 먼저 sin x가 0이 되는 거. sin x가 0이 되려면 x는 0, 파이, 뭐 2파이 이렇게 되거든? 이 범위에 들어가는 거 있어 없어? 그럼 얘는 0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얘는 0이 될 수가 없다.
범위가 0부터 파이까지니까. 그럼 얘가 0 돼야겠네? 자, 그럼 코사인 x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2분의 1 되면 되겠지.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 몇 사분면 몇 사분면? 코사인이 음수인 거 2사분면 3사분면 이렇게 되는데 0부터 파이까지니까 3사분면 아니지. 2사분면이라는 거야. 자, 코사인이 2분의 1 갖는 거 몇 분의 파이? 코사인이 2분의 1인 거 몇 분의 파이야? 가장 간단한 거. 어? 3분의 파이. 60도지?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읽을 때는 x를 읽을 때는 이 동경을 읽는 거잖아. 동경은 파이에서 3분의 파이 빠진 3분의 2파이가 된다. 이렇게. 3분의 2파이가 0이 되는 x값 오로지 하나. 그럼 여기에서 당연히 극대값을 갖겠지? 확인할 필요도 없어. 0 되는 게 여러 개면 <laughs> 확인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는데 뭐하러 확인해? 여기서 극대값 갖겠지. 그럼 극대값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X에다 3분의 2파이를 놓고 함수값을 구해야지 극대값이 된다. 여기다 넣어야 돼. F 3분의 2파이는 짠! 0부터 3분의 2파이까지 1 플러스 2 코사인 t 곱하기 사인 t dt 이걸 이제 해야 돼. 계산을 해야 돼. 어? 얘 뭐 해야 되는 거? 얘 적분해야 돼. 적분을 해야지. 뭐 정적분해서 대입해서 계산할 거 아니야. 근데 요거 이제 뭐 해야 돼? 적분을 어떻게 해야 될까 얘는? 무슨 적분해야 돼, 쟤? 부분 적분하면 둘 중에 없어지는 게 없는데 아무리 미분을 하고 적분을 쳐해도 없어지는 게 없잖아. 계속 곱하기 형태로 나와 얘는. 어? 이 안에 요 괄호 안에 거 미분하면 뭐 돼? 괄호 안에 거 미분하면 뭐야? 요 괄호 안에 1 플러스 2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2 사인, 아 미분하면 마이너스 2 사인 나오지? 여기에 요 안에 거 미분한 여기 곱미분, 아 속미분한 결과가 나오잖아. 여기 마이너스 2만 있으면 이 속미분한 결과가 되는 거잖아. 얘는 치환적분해야 돼. 치환적분. 치환적분 어떻게? 1 플러스 2 코사인 t를 x라고 놓을까요? 이렇게 x에 관한 식은 t로 놨으니까 이번에 x에 관한 식으로 놔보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짠! 자, t에다 0 넣으면 뭐 돼요? T에다 0 넣으면. T에다 0 넣으면 1 더하기 이거 코사인 0이 플러스 1이니까 더하면 3이잖아. 그래서 x는 3이 되는 거고. 3분의 2파이 넣으면 어떻게 돼요? 3분의 2파이. 여기서 3분의 2파이 넣으면 코사인 3분의 2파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1 더하면 0 되지. 그래서 0 되는 거야.
짠. 변수가 바뀌니까 요걸 x로 치환할 거니까 t의 범위를 x의 범위로 나타내주기 위해서 0 넣고 t에다 0 넣고 때 x의 값 쓰고 t에다가 3분의 파이 넣어서 계산해서 x의 값 쓰고, 그러면 이 적분 구간이 이렇게 바뀌게 된다. 그럼 얘를 이제 x로 치환했단 말이야. 그럼 x sin t, 요게 x야 요게. 그리고 sin t 곱해져 있고, 그럼 dt는 x로 바뀌었으니까 dx로 바뀌어야 되겠지. dx로 바꾸려면 이거 뭐 해야 돼? 양변 t로 미분할까? T로? 얘 t로 미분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2 sin t 맞아요? T로 미분하면 요건 t로 미분하면 1인데 x를 t로 미분했으니까 dx dt 이렇게 되겠지? 그럼 dt는 뭐가 돼요? Dt는 마이너스 2 sin x분의 dx 이렇게 됩니까? 지금 dt를 dx로 바꿔야 된다고 x에 관한 식이니까. 그래서 dt를 dx로 이렇게 바꿨어요. 요거 가지고 이제 여기다 쓰면 마이너스 2 sin x dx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sin x가 이렇게 약분돼서 sin x가 t지? 오씨, 아무도 얘기 안 해줘. 얘기해달라 했더니 sin t, sin t. 자, 이렇게 약분돼서 없어지지 이렇게. 그럼 여기 남는 게 누구 남아? 3, 0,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x dx 이렇게 남는다. 뭐 이거대로 이대로 해도 되고 이 마이너스를 앞으로 뺀 다음에 요거 자리를 바꿔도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된다. 이거를 0부터 3까지 한 다음에 2분의 1x 요거를 정적분해도 되겠지. 이거 적분하면 4분의 1 x 제곱이지요? 그래서 3이랑 0 넣으면 3 넣으면 4분의 9, 0 넣으면 0. 그래서 정답은 4분의 9 이렇게 극대값이 나오게 돼. 자, 적분을 할 때 어떤 적분을 할 것인지 적분의 형태를 보고 니네가 결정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된다고. 결정을 어떤 적분을 할 것인지 해야 된다고. 자, 이런 거 나오면 뭘로 해야 된다 그랬지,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이거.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
삼각형.
이걸 x를 뭘로?
A 사인.
1인데?
사인 세타.
그냥 사인 세타. 이게 심혈기호를 했는데 모르면 안 되지. 자, 다음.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자, 보시면 자, 1부터 x까지 루트 2t의 제곱 플러스, 어우씨, 이거 정적분 하려면 힘들잖아. 정적분 힘들어, 안 힘들어, 이거? 정적분 할 수 있어, 이거?
이건 정적분 나도 못해. 정적분 안 되게 나온 식이야, 이거. 그래서 이게 붙은 거야. 정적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안심해라. 이렇게 붙은 거지, 앞에 게. 그럼 얘를 어떻게 할까? 이걸 어떻게 할까? 이걸 ft라고 놓을까요, 이렇게? 얘를 ft라고 놓으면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이게 ft면은 요거 정적분하면 f, 아, 대문자가 되지, 대문자. 대문자 f에다가 x 놓고 1 놓고 빼니까 fx 빼기 f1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근데 요게 뭐야? 대문자 f prime 1이지? 이게 소문자 f1이란 말이야. 여기다 1 넣으면 끝나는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다 1 넣으면 뭐예요? 2 더하기 루트 3인가? 그냥 루트 3 이렇게 바로 나온다. 끝. 얘는 미분계수의 형태가 될 거니까 이렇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1을 여기다 샥 넣어버리면 끝난다고. 요 값이 된다고 그냥 바로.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걸 뭐라고 놓는다고? 뭐라고 놓는다고?
FT.
이렇게 놓는다고 이렇게. 그럼 이 함수도 어떻게 돼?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대문자 f x 넣은 거 빼기 f0 넣은 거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근데 여기 x, x인데 여기는 x 빼기 0 이렇게 놔도 되고 아니면 여기를 0 플러스 x 이렇게 놔도 되고 어쨌든 이렇게 놓든 0 플러스 x로 놓든 요거 없애고 0 플러스 x로 놓든 이거는 뭐다? F prime 0이다. 근데 얘는 뭐야? 대문자 f 미분하면 f니까 f에다 0 넣은 거네. 그럼 여기다 0 넣으면 되는 거야. 그럼 f0은 여기다 0 넣어봐. 0 넣으면 뭐야? 1 빼기 0분의 여기에 0 넣으면 코사인 0은 1이니까 이렇게 되지? 1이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 그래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을 이용해서 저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선 오늘 저기 지금 한 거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한 거 문제 한번 쭉 풀어보세요. 여기 구분구적법하고 정적분과 급수는 다음 시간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지금.